어쩌다 마주친.
여보, 영미가. <laughs>
어, 처제? 처제가 왜?
그게 제주도 학회 참석했다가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지금 의식이 없대. 어, 어떡해.
뭐? 뭐? 아, 그러니까 지금 피부과 의사 동생인 처제가 사고가 났단 말이야?
응. 숙소로 가는 횡단보도에서 렌트카로 여행 중이던 여행객들 차에 그만. 우리 영미 불쌍해서 어떡해.
아, 이게 무슨 일이래? 아, 그래서 지금 자기는 어딘데?
나 지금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어. <laughs>
아, 우선 울지 말고 아, 자기라도 침착해야지. 아니다, 그럴 게 아니라 나도 지금 공항으로 갈 테니까 나랑 같이 가.
알았어, 여보.
아, 이게 무슨 일이람? 아, 그나마 처갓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의사 처지였는데. 아, 왠지 심란해지네. 장례 치르느라 고생 많았어, 여보. 많이 힘들지? 아, 처제도 좋은 곳 갔을 거야.
그래, 우리 영미 분명 좋은 곳에 갔겠지? 하, 참, 삶이란 게 허무하다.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우리 곁을 떠날 수 있을까? 우리 영미 의사 되려고 잠도 안 자면서 공부했었는데, 그렇게 공부하느라 시집도 못 갔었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가버리다니.
하, 그러게 말이야. 나도 처제만 생각하면 너무 안타까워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네. 그래도 여보, 장인어른 장모님 생각해서라도 너무 슬퍼만 하지 말고 기운 내도록 해.
그래, 그래야지.
아, 아, 근데 근데 말이야.
뭐가? 얘기해.
아, 장, 장례식장에서 언뜻 보니까 무슨 보험금 이야기 하던데? 아니, 뭐 처제 보험금 나온 게 있었어?
아, 그거 아빠가 통장 두 개 꺼내시면서 사망보험금과 보상금 나온 거라고. 그 돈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나하고 막내한테 의견을 달라고 하시더라고.
아, 그, 그랬어? 그래서 당신은 뭐라고 했는데?
뭐라 그러긴 당연히 부모님 원하시는 대로 하라고 말씀드렸지. 아빠는 우리가 원하면 얼마씩 나눠준다고는 하셨는데.
뭐? 장인어른이 그러셨다고? 원하면 나눠주신다고?
어, 그러셨다니까? 근데 우리가 무슨 염치로 그 돈을 받아. 가슴 아프고 피눈물 나는 돈이지만 어쨌든 그건 부모님 앞으로 나온 돈인데 어떻게 그 돈을 달라고 해. 물론 남동생도 나랑 같은 의견이었고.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음, 그렇잖아도 자식 먼저 보내서 힘드실 텐데 그런 문제까지 우리랑 논의하시고 우리 아빠 엄마 불쌍해서 죽는 줄 알았어.
어, 그, 그렇지. 장인어른 장모님이 얼마나 힘드실까.
나도 정말 장례식 내내 걱정했었던 거 알지?
그럼 알지. 자기가 회사 월차까지 써가며 장례식 내내 자리 지켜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해.
<laughs> 아이 뭐 그거야 당연한 거지. 나도 가족인데.
아, 이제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막 졸음이 오고 피곤하다.
아, 그, 그래? 아, 그, 그렇구나. 아,
뭐야? 아까부터 계속 얼버무리고 무슨 할 얘기 있어?
저, 그게 우리 대출금 아직 많이 남은 거 알지?
대출금? 그치. 집 살 때 받은 대출금이니까. 매달 갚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건 왜?
아, 그래서 말인데 장인어른께 말씀 좀 드려보는 게 어떨까?
뭐? 우리 아빠한테 뭘 말씀드려?
아니, 아까 자기가 그랬잖아. 장인어른께서 우리가 원하면 나눠주시겠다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그 돈 우리 좀 주라고 하면 어떨까 해서.
아, 자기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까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 그거 우리 돈 아니고 미영이 사망보험과 보상금으로 나온 우리 부모님 돈이라고.
그래. 아, 그거야 나도 아까 들어서 알지. 그 돈이 처제 목숨값으로 나온 돈이라는 거. 아, 그렇지만 우리가 먼저 달라고 했던 것도 아니고 장인어른이 우리 생각해서 줄 수 있다고 하시는데 무작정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 싶어서.
당신 정말 미쳤어? 갑자기 탐욕스럽게 왜 그러는 거야? 그게 어떤 의미의 돈인지 정말 모르겠어?
아니 뭐 돈이 다 똑같은 돈이지. 거기에 의미를 부여할 건 뭐지? 아 그리고 뭐 나보고 좀 탐욕스럽다고? 아, 나도 대출금만 아니면 이런 얘기 꺼내지도 않았어.
아, 기가 막혀. 우리 영미가 죽은 지 한 달이 됐니? 일 년이 됐니? 어떻게 장례식장 옮기도 식기 전에 영미 보험금을 탐낼 수가 있니? 자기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아, 물론 죽은 처제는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번 기회에 처제가 언니에게 준 마지막 선물이라 생각하고 고맙게 받으면 서로가 좋은 거 아니겠어? 아, 그리고 엄연한 사위 입장에서 내가 그런 얘기도 못하는 거야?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여보, 나 그 돈에 단돈 만 원 한 장도 미련이 없어. 다시 말하지만 그 돈 엄마 아버지 돈이지 절대 우리 거 아니라고.
아, 알겠어. 뭐 자기가 그렇게까지 나오는데 내가 할 말이 더 있냐? 아, 나 오늘 늦게 들어갈 거니까 그렇게 하고 먼저 자라. 피곤할 텐데 푹 쉬어.
아, 진짜 이 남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어? 진짜 같이 살고 싶지 않다.
얘야, 어떻게 좀 쉬었냐?
아, 네 어머니. 걱정해 주신 덕분에 잘 쉬었습니다.
음, 그래, 다행이네. 뭐 사돈 처녀야 나도 속상하고 안타깝지만 어쩌겠냐? 살아남은 가족들이라도 힘내서 더 열심히 살아나가야지 않겠어?
아, 네, 그래야겠죠, 어머니.
응, 그래. 그건 그렇고 음, 네 신랑한테 얘기 들었다.
네? 무슨 얘기요?
아니 뭐 듣자하니 그 사돈처녀 보험금이랑 뭐 보상금 나왔다면서?
네, 그래서요?
그 돈 사돈이 나눠주신다는 거 네가 거절했다면서?
네, 어머니. 도저히 제가 받을 수 있는 돈이 아니라서 거절했습니다.
그래? 네가 받기 뭐해서 거절했다는 말이지?
네, 어머니.
그럼 친정에 다시 얘기해서 그 돈 받아 나 줘라.
네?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네가 받기 싫어하는 그 돈 너 갖지 말고 받아서 나 주라고. 내가 필요한 곳에 잘 쓸 테니까 말이야.
아, 나 참, 어머니. 제가 친정에 가서 그 돈을 받아오면 어디에 쓰시려고 그러세요?
어디에 쓰긴 뭘 어디에 써. 당연히 좋은 데 쓰지.
그러니까 좋은데 어디 쓰시려고 그러시냐고요.
음, 그게 너도 알다시피 네 시누이가 얼마 안 있으면 결혼하잖아. 근데 요즘 결혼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드니? 이럴 때 네가 네 시누이 좀 도와주면 얼마나 보기 좋아. 안 그러니 얘야?
어머니, 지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왜 제 동생 사망보험금을 가지고 아가씨 결혼하는데 보태야 하는 거죠?
어머머머, 얘는 말을 그렇게 무섭게 하니? 네가 잘 몰라서 그러나 본데 아범이 공부할 때 네 시누이가 많이 도와줬다. 그러니까 이제는 네가 좀 도와줘야 하지 않겠어?
죄송한데 어머니, 저 친정에 돈 달란 소리 못합니다. 아니, 안 합니다. 그 돈이 어떤 돈인지 정말 모르시겠어요? 생때 같은 딸 자식, 결혼도 못한 딸 자식, 하루아침에 허망하게 놓아버리고 받은 목숨값이라고요.
아니, 사돈댁에서 네가 원하면 준다고 했다면서. 돈이야 무슨 돈이든 어차피 쓰라고 있는 건데 이제라도 원한다고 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에요? 달라고 해서, 그러니까 제 동생 목숨값을 달라고 해서 그걸로 아가씨 혼사는데 보태요? 어머니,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보자 보자 하니까 네 시누이 도와주기 싫으면 그냥 싫다고 하면 되지. 어디 시어머니한테 큰 소리야? 너희 집에서 그렇게 가르치든?
네, 어머니. 저희 집에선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불의한 일에는 절대 고개 숙이지 말고 맞서라고요. 어머니, 저한테 어른으로서 대접받고 싶으시면요, 제발 어른처럼 그래도 최소한의 도리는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저 정말 이 상황이 미칠 것 같아서요. 이제 그만 나가보겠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니.
야! 이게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형제끼리 도우라는 게 그게 그렇게 도리 어긋나는 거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어른한테 훈계질인데 아주 그냥 시어미 말을 개똥으로 알고 있어.
언니, 엄마한테 얘기 다 들었어요. 언니가 나 혼수하는데 보태주는 거 못한다고 했다면서요?
네, 아가씨. 왜 제가 아가씨 혼수하는데 보태야 하는 거죠? 혼수는 지가 벌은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 지요? 지금 저한테 지라고 했어요? 아무리 화가 나도 말 좀 조심해야죠. 우리 오빠가 언니 이런 모습 보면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고운 법이죠. 다짜고짜 연락해서 혼수하는데 보태라는데 제 입에서 좋은 말이 나올 수 있겠어요?
엄마한테 얘기 못 들었어요? 오빠가 공부할 때 제가 돈 벌어서 오빠 뒷바라지 했다고요.
그니까 그걸 왜 저한테 얘기하는 건데요? 아가씨가 제 뒷바라지 해줬어요? 아니면 돈 벌어서 우리 친정을 도와줬어요? 왜 오빠 도와준 걸 나한테 얘기하냐고요?
그야, 우리 오빠랑 결혼했으니까.
아가씨! 정 보상받고 싶으시면 오빠한테 다이렉트로 얘기해요. 도와줄 능력 있으면 오빠가 직접 도와주겠죠. 안 그래요? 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대꾸를 하지.
언니, 말이 안 될 건 또 뭐예요? 어차피 언니가 사돈댁에서 돈 가져오면 그건 오빠 돈도 되는 건데. 그럼 오빠가 절 도와주는 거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린가요?
그게 어떻게 오빠 돈이에요? 그 돈은 내 돈도 아니고 오빠 돈도 당연히 아니고 피 같은 우리 부모님 돈이라고요.
아, 언니 정말 말이 안 통하네요. 혹시 우리 오빠 모르게 딴 주머니 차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뭐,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야, 이거사! 나보다 나이도 한참 어린 게 돈에 환장하다 보니 이제 보이는 것도 없니?
어, 언니! 지금 이렇게 막말하는 거 후회 안 할 자신 있어요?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나는 시댁 우습게 하는 며느리 싫다. 또 한 번만 더 그러면 아주 그냥 둘이 이혼시켜버릴 거야. 이랬다고요. 언니가 했던 말들 어디 한번 다 까발려 볼까요?
아이고 무서워라. 네, 바라는 바예요. 다 까발리라고요. 제발. 이런 미친 시월드에서 저 좀 탈출시켜주세요. 제발요. 어디서 되도 않는 협박질이야?
어, 언니, 저, 정말 이렇게 막, 막 나가도 돼요?
너 네 엄마랑 오빠한테 가서 똑바로 전해. 한 번만 더 친정에서 돈 가져오라고 닥달하면 그땐 내가 먼저 이혼 도장 찍을 거니까 각오하고 말하라고. 알겠어? 아우 진짜 진절머리 난다. 이런 미친 시월드 같으니라고.
어, 어, 뭐, 무서워. 혹시 새언니 일진 출신인가? 아, 나 지금 잘못 개긴 거 맞지? 근데 참 아이러니하네. 막 나가는 무서운 새언니인데 왜 멋있어 보이지? 아유, 내가 지금 뭐라는 거야? 아, 그나저나 돈도 없는데 결혼을 어떻게 해?